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가워요. 제가 십 분 빨리 켰어요. 너무 긴장돼서. 혹시 저와 같이 기다리셨나요? 제 라방을? 저 너무 못 기다려가지고 <laughs> 벌써 한 잔 마셨어요. 못 기다리고. 너무 긴장돼서. 진짜. 제가 오늘은 꼭 소통 가능한 라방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마라싼 거랑 제가 진짜 좋아하는 디저트 와인 마실 거거든요. 이거 씨유에 파는데 이게 베어풋이라고 미국 와인이래요. 근데 미쳤어요. 진짜. 대존맛. 마라싼 거? 제가 또 마라싼 거 또 엄청 맛있게 먹는 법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릴게요. 제가 왜 구십 킬로그램까지 살이 쪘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셨죠? 제, 죄송한데 제정신에 조, 도저히 이 라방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맨정신.
아, 맹정신에. 아, 제정신, <laughs> 제정신이 아니라 맹정신에 도저히 이 라방을 진행할 수가 없어서. 보이시, 보, 보실래요? 엄청 맛있겠다. 요즘에 <laughs> 제정신이 아니라니. 아, 무슨 소리야. 자꾸 그러면 강퇴시킬 거야. 그리고 알죠? 원래 마라샹궈, 진짜 마라샹궈만 시키는 친구랑 밥 먹으러 가면 절교하는 거 알죠? 꿔바로우 안 시키면 바로 절교각이에요. 꿔바로우도 시켰지롱. 우리 호세 오늘 파마했어요. 라방에 출연하려고. 호세 이모 삼촌들 안녕하세요.
이모 선수 안녕하세요.
호세 귀엽죠?
김호세입니다.
아, 이렇게 뚝딱거릴 거면 저리 가. <laughs> 이모 방송 망치지 말고 저리 가. <laughs> 아니, 엄청 관심 받고 싶어요.
야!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할 거면 저리 가. 그런 거 할 거면 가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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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여, 내가 저쪽에 있어.
죄송한데 <laughs> 죄송한데 애 좀 제지하고 올게요. 음. 그거 그런 거 할 거면 가서 신비 아파트 봐.
준비 아빠들, 준비 아빠들.
<laughs> 아, 보냈어요. 아, 제가 진짜 이거 뭐지? 집에 사다 놨거든요. 중국 식초랑 여기 이거 중국 마유 이거 사다 놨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드실 때 꼭 설탕이랑 식초랑 마유를 더 넣으셔서 설탕을 넣어야 진짜 졸라 맛있다고. 저 믿고 아 진짜 마, 마라샹궈 설탕 꼭 드, 드셔야 돼요. 그리고 일단 이걸 조져줘요. 가위로. 왜냐면 밥 비벼 먹을 거거든요. 아니 이거 솔직히 마라샹궈 그냥 먹으면 너무 짜요. 무조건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진짜 졸라 맛. 나 지금 식단하면서 한 삼 개월 동안 한 번도 안 먹은 것 같은데 마라샹궈. 그래서 내가 설탕을 넣어야 돼. 아니 이게 진짜 마라샹궈 넣어서 설탕을 넣으면 달 것 같죠? 근데 한 개도 안 달다고. 이렇게 식초를 살짝 뿌려야지 이게 감칠맛이 돌거든요. 왜냐면 이게 되게 느끼하잖아요. 아, 그리고 이거 좋아하세요? 아니 이걸 넣어야 마라 탕이랑 마라 싼 거지. 이거 넣어야 어? 엄청 알, 얼얼한 맛 나면서 설탕! 여러분 진짜 저 믿고 설탕 넣어보세요. 진짜 졸라 맛있다고.
이거 넣어야 약간 그 얼얼한 맛 나는 거 아시죠? 진짜 맛있다니까? 친구들이 다 이거 넣을 때 기겁하거든요. 아, 설탕! 아니야, 하나도 안 많이 뿌리는 거야, 진짜. 아, 애들이 진짜 기겁해요. 근데 먹고 마라샹궈 맛있는 거 맛있는지 모르겠다고 하던 애들도 진짜 맛있게 먹거든요.
나, 나도 줘.
음! 음! 저 너무 맛있으면 엄지발가락이 꼼지락거리거든요. 나 진짜 지금 내 엄지발가락이 엄청 꼼지락거리고 있어. 엄지발슐랭? <laughs> 마라샹궈는 그리고 밥에 비벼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아직 삼십 분 안 됐대.
너무, 제가 너무 배고팠어요. 밥에 엄청 조져가지고 조져야 돼. 이게 조져야, 언니 이게 조져야 잘 비벼지거든?
오, 육이?
음! 머리띠요? 이게 왜 했냐면 제가 정수리가 비어가지고 머리띠를 안 했더니 정수리가 너무 <laughs>
삼십 대 탈모.
삼십 대 탈모여가지고 슬퍼서 쓴 거거든? 나 머리띠 없으면 못 나가거든? 나 이거랑 이렇게 탈부착해서 다녀야 되거든? 말이야. 근데 이거 너무 작아가지고 방송 시작도 전에 너무 두통이 심해지는 거야, 이것 때문에. 편두통 있지. 이거 너무 꽉 껴서. 근데 호세가 마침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뺐지. <laughs> 손오공. 아, 맞아. 이거 그거 진짜 알지? 손오공 그 머리 너무 꽉 끼는 거 하면 알죠? 두통 오는 거. 그랬을 때 방송도 시작하기 전인데 벌써 두통이 오는 거야. 나 참을 수 없거든. 그래서 벗었지.
줌으로 만나? 그럼 다음번에.
다음번에 우리 줌으로 만날까요? 이렇게 얼굴 조그맣게 해갖고 다단계 하는 사람들처럼. 네. 술 좀, 술 좀 너무 좋아. 술 좀. 다 같이.
그 동시에 짠하고.
동시에 짠하고 너무 좋다. 치라 대고 짠 한번 할까요? 그대의 눈동자에 치얼스. 멘트 너무 촌스럽대. 짜증나. <laughs>
저기 뭐야. 코로나 끝나면은 치킨집이라도 하나 빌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코로나 끝나면 치킨집 하나 빌려서 다 같이 만나요. 네. 어디가 뭐 모임 알잖아. 원래 모임은 종로에서 모이는 거야. 중간이잖아. 멕시칸 빌려야지. 맥주는 무조건 이천으로 시켜야 되는 거 알죠? 종각에 피아노 거리에서 만난 다음에 존나 큰 술집이 많거든? 큰 맥주집을 빌려야지. 알지? 테이블 이렇게 길게 쫙 붙여가지고 알지? 이렇게 리더가 가운데 쭉 앉아가지고 이제 다 이렇게 앉히는 거지. 쫙. 그리고 이제 이천 이렇게 테이블 네 개마다 이렇게 해갖고 이천 하나씩 놓고 이렇게 하는 거지. 술잔은 그러니까 무조건 맥주야. 일단은 맥주야. 일단은 맥주지. 아, 맞다. 드레스, 드레스 코드? 아, 그럼. 우리 솔직히 비키니 입고 만나고 싶은데. 비키니 입고 만나고 싶은데. 아직 사람들 시선도 있으니까, 아직은. 굿빙관? 아, 굿빙관은 이천 가야지. 굿빙방은 얼큰이 취해서.
그럼 알지? 원래 이렇게 취해갖고 이거 무조건 소맥을 말아야 돼. 빨리 취해야 되니까. 아, 김호세 왔어.
응.
김호세 그럼 빨리 인사라도 제대로 해 그러면.
응. 인사, 안녕하세요. 인사해. 그 개인기 같은 거 좀 해봐.
웃기다.
음. 혹시 개인기 없어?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뭔지도 모르면서 지 나오면 좋아해요. <laughs> 개인기 스킨은 스파르타래.
호세야, 여러분 사랑해요 한번 해줘.
아니, 여러분.
음, 음, 발음을 똑바로 해야지.
발음을 똑바로 해야지. 저기 쳐다보고 해야지. 빨리. 이렇게 이거 해줘.
아, 좀 제대로 좀 해봐. 너무, 너무 몸치야. 얘가 뭐를 시키려고 해도 너무 뭐를 못해. 호세야, 제대로 해, 그러면.
응.
이름 뭐야? 아니, 아, 이런 거 난 진짜, 난 못 봐.
나야야!
X. 나 진짜 못 봐.
너희가, 너희가,
그만 나 나와 나와 나와.
진짜, 저 진짜 조카 천재거든요.
너희가, 너희가, 너희가,
저 정말 웃을 수 없어요.
빨리 와 빨리. 엄마
너희가.
아, 그만하라고.
엄마가 엄마가 제재해줄게.
옛날에 이십 대 때, 스무 살이다. 아니다. 스무 살도 아니다. 열아홉 살 때 내가 시드니를 갔다 와서 영어를 까먹고 싶지 않으니까 이제 외국인 친구 사귀기란 동호회를 간 거예요. 그때 싸이월드 세대여가지고 카페 가입수만 이만, 이만 명이 됐어. 그러니까 다 사람들이 맨날 이백 명씩 갈리는 거야. 너무 나한테 신세계인 거야. 나는 진짜 미친 관종 하이 텐션인데 다 새로운 사람을 매달 볼 수 있다는 게 아, 내가 너무 신나가지고 거기에 한 미쳐서 한 육 개월 살았거든요. 이제 와서 말할 수 있는 게 근데 난 지금 얼굴이랑 그때 얼굴이랑 똑같거든? 그래서 우리 언니가 내 팔십팔 민증을 이렇게 긁어갖고 팔십삼으로 만들어줬어. 그래서 그걸로
나 잡혀가는 거 아니야?
<laughs> 그 민증이 이제 없어. 그걸로 일 년 잘 다녔어. 잡혀간다고? 아, 여러분들만 안 불면 안 잡혀가지. 여기서 나 잡혀가면 여, 지금 스물일곱 명 중에 한 명이 분 거지. 종로 포장마차는 우리 스물일곱 명을 지금 다 담기엔 너무 그릇이 작아. <laughs> 포장마차 이모, 이모 울어 우리 들어가면.
포장마차 한 세, 포장마차 한 다섯 대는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이모 안주 만들 생각에 운다고. 너무 몰아, 몰아 닥치면. 근데 벌써 술톤 올라온 것 같은데?
어, 너 취한 거.
좀 취한 것 같은데? 취해서 헛소리하면 어떡하지? 이거 바로 박제되는데?
어떻게 보냈어?
저요? 저는, 전 쇼, 쇼호스트 학원 가가지고 개똥 싸고 왔잖아요. 아, 진짜 개똥 쌌잖아, 나 가가지고. 제가 열심히 피티를 준비해 갔거든? 근데 나름 진짜 열심히 준비해 갔는데, 아, 진짜 언니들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존나 똥 쌌지, 뭐. 괜찮을까? 나 쇼호스트 할 수 있나? 이, 갑자기 하루에 투쇼를, 아니, 웃긴 게, 아니, 나 어제 피티 받, 이, 지난주에 피티 받았는데, 갑자기 너네 둘이 이렇게 나와서 리허설을 하래.
하, 하라고요? 그 똥을, 똥을 지금 여기서 싸라고요? 아, 언니 진짜 그건 아니에요. 진짜 왔다니까 뭐야.
아, 조금만 보여줘, 조금만 보여줘.
좀, 조금만 보여드릴까요?
조금만 보여줘, 조금만 보여줘.
저 얼마, 저는 항마력 딸려서 제 영상 일 분 이상 못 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여요. 잠깐만. 두 명이라고 쳐봤을 때? 슈퍼, 아, 뭐지?
우리 슈퍼백화점.
아니야, 슈퍼, 슈퍼마켓이다. 아, 슈퍼마켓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아씨, 안녕하세요부터 못해. 아니, 씨, 안녕하세요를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그래가지고, 아, 일단 해볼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봄이에요. 봄이면, 여러분, 어때요? 날씨, 옷이 좀 얇아지죠? 어, 얇아지다 보면, 여기 팔꿈치에 각질이나 여기 등에 이런, 뭐, 등드름, 여드름 이런 거 고민 없으세요? 저희 근데 제가 이렇게 밀고 싶어도 손이 안 닿아요. 제가 round shoulder거든요. 이럴 때 여러분, 여러분 등을 저절로 밀어주는 아주 고마운 기계가 나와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짜잔! 필시스 바디 필링기입니다. 근데 아, 똥 쌌어. 갔다 와서. 아, 난 가, 학원 갈 때마다 씨, 이게 내, 지, 내 직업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 아, 무슨 소리야. 아니야. 나 진짜 내, 내 영상 한 시간 이상, 아니, 그러니까 한 시간이 아니라 일 분 이상 못 본다고 졸라 항마력 딸려가지고. 아, 근데 이게, 그거 알지? 아, 내가 지금 막 친하니까 여기서 막 이렇게 장난치는데 생각해봐. 졸라 진짜 원장님이 이러고 나 평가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고, 어, 씨, 언니, 씨, 언니가 나 찍고 있고 이러는데 울고 싶다고. 땀 졸라 삐질삐질 흘리면서 존나 죽고 싶다고. 아, 오 분이 존나 억겹의 시간이라고. 내가 아, 못한다고 하고 그냥 말할까? <laughs> 너 너무.
원장님 이승철 표정이냐?
아, 내 말이. 이거 아, 근데 내가 진짜 웃긴 거 있어. <laughs> 우리 원장님은 그나마 여자분이고 엄청 약간 상냥하거든. 그래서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이러는데 유튜브에 이원석 아카데미라고 쳐보잖아? 그럼 진짜 졸라 웃겨. 거의 고든 램지야.
고등매.
막 진짜 뭐 하잖아? 안녕하세요 하면 식상해! 막 이래.
지뢰.
지루해! 너 같으면 그거 보겠니? 오 분 이상 보겠니? 막 이래. 나 그래서 울었어. 나 울고 집에 왔어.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이게 진짜. <laughs> 이게, 아니, 이게 쇼호스트가 보통 기가 세고 막 이런 거 아니면 못하는 것 같아. 아, 진짜 완전, 진짜 무한하다니까? 했어요. 아, 저 좀 착잡해요. 쇼호스트 할 수 있을까? 아니, 다다음 주에 방송을 시켜준대요. 저희 반에 세 명이거든요. 어, <laughs> 세 명 중에 두 명 시켜준다는데, 그, 낙오된 한 명이 저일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은 뭐죠? 한잔해요. 슬프니까. 비밀 지키, 지킬만 하지. 아직은 불지 않지. 사실 내가 그 생각했어. 일제시대 때 플라잉 요가가 나왔으면 과연 내가 독립투사가 될 수 있었을까?
불었지.
바로 불지 않았을까?
응.
바로 개명 창시, 뭐지? 창씨 개명.
창씨개명.
바로 창씨 개명하고. <laughs> 나가사키 전으로.
나가사키 저는 뭐야. 나가사키 짬뽕도 아니고.
아,
나가사키 짬뽕이야 뭐야.
아, 웃겨. <laughs> 진짜 필라테스랑 플라잉 요가 하잖아? 일제시대 때 나왔으면 진짜 우리 독립 못했어.
바로 일본어 나오지.
바로 일 번 나온다고. はい!
야메떼!
はい!
야메떼!
바로 はい! 뭐 그랬다니까?
개명창씨.
아, 너무 무식한 것 같아.
안 좋다. 라이브 안 좋다.
아, 나 너무, 응.
다 무식함이 드러난다.
내 친구가 나한테 그랬어. 언니가 총명하긴 한데 배움이 짧다고. 맞아. 근데 배, 부, 부끄러움이 별로 없어. 개명 창씨. 아, 그만, 그만 박제하라고. 창씨 개명인 거 나도 알았다고. <laughs> 씨, 고정하지 말라고. 이 배움이 좀 짧아서 그렇지 아예 모르진 않아. 알긴 알아, 어설프게.
그러니까 모르는 말 쓰지 말라고 자꾸.
우리 언니가 맨날 모르는 말 쓰지 말라고. 근데 쓰고 싶어해, 항상. 나 밭전. 나 무슨 전신지 왜 궁금하지? 밭전이면 왜? 너도 밭전이야?
응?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리 동생이 여기 있었네?
그러니까.
밭전 진짜 없는데?
응.
전두환은 온전전이야.
저기.
<laughs> 전두환은 다른 전이야. 걔는 온전전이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손, <laughs> 선 긋고 선, 손절하고 싶어서.
손절, 손절. 정글, 선 긋는 거, 선 긋는 거.
응. 야, 너 여기 이 중에 온전전 있을 수도 있잖아.
온전전 있는 거 아니죠, 여기 안에?
어?
빨리 말해줘. 나 마음 불편하니까. 온전전 있는지 없는지 빨리 말해줘.
온전전 씨 있으면 어떡해, 이 안에.
아, 빨리 온전전 있는지 말해줘. 나 마음 불편하니까 스물여섯 명 중에 빨리 있는지 말해줘. 사과부터 할게. 아, 진짜. 누군지 모르지만 죄송해요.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요. 제가 너무, 제가 너무 마, 제가 너무 성급했죠, 발언이. 아, 진짜. 아, 그 마음 불편해져서 밥 못 먹는데? 저 애인인 거.
나중에 유명해지면 논란 생긴대.
<laughs> 아직 스물일곱 명 라방 보는 걸로는 논란 안 생겨. 언니 가서 냉동실에서 와인 하나 더 갖고 와.
<laughs> 갑자기?
아니,
전유진 유명해지면 바로 나락까지.
나 유명해지잖아. 유명해지면 근데 바로 날아갈 것 같아. 잠깐 십 초 유명했다가
응. 악플 겁나 달리고 그냥.
악플 겁나 달리고.
<laughs> 나락.
나도 그래서 그냥 <laughs> 지금 만족하려고. 지금 이천 명일 때, 우리 인친들 이천 명일 때. 흔들리는 동공 보았다고? 어. 아이씨.
단독 헬니스 인스타 라방에서 전두환 손절하자라.
<laughs> 아니, 아니, 손절, 손절해야지.
개명창시.
씨, 아, 개명창씨 그거 좀 지워줘.
<laughs>
나 좀 부끄덩.
그러게.
아, 진짜 나 큰일 났다. 이거 박제돼가지고. 개명 창씨 씨. 아니, 창씨 개명인 거 나도 알았다고. 아, 아, 아니라고. 창씨 개명인 거 알았다고.
밥 먹은.
어, 블루베리 먹었어.
호세가 잠깐 방, 아, 방에서 블루베리 먹더니 이런 몰골로 나왔어요.
밥 보여줘. 손, 손, 손 한번 보여줘. 어.
근데 호세는 좀 방송을 몰라요. 방송을 재밌게 할 줄 몰라요. 알죠? 그 다섯, 지금 똥하고 방구 제일 좋아해요.
똥하, 똥하고 방구 제일 재밌을 나이.
방구시다. 방구시다.
아니, 아까 내 반 정도 나온다. 호세야, 이모 삼촌한테 빨리 인사해봐.
아니 흉마들.
호세 귀엽대.
아니 흉마들.
네, 이럴 줄 알았어요, 나오면. 경, 저희 언니 빡쳤어요, 지금. 바로 소환해갖고 화장실 데리고 들어갔어요. 언니 목소리 보니 라방이 호세 살렸다고. <laughs> 맞아. 언니 진짜 계열받아서 지금 화장실로 데리고 들어갔어. 방송 언제까지 할까? 방송 한 열한 시 반에 종료할까? 종방할까? 짠! 짠! 언제 종방하지? 아, 이제 진짜, 이제 지쳤다고, 이 언니. <laughs> 손절, 아니, 손절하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비, 피곤할까봐. 피곤한데 혹시 있을까봐. 거 있네. 그래, 맞아. 오블리 말이 좋다.
어? 김호세입니다.
여러분 힘들죠?
빨리 가.
<laughs> 엄마가 너무 힘들어해, 호세를 보는 게.
빨리 가, 호세야.
호세야, 아니, 이런 거 말고 좀 제대로 된 것 좀 해봐.
빨리 와.
노래 불러봐.
그래, 노래.
호세야, 거미를 차라리 거미를 줄을 타고 붙어봐.
시작.
어, 미가 못하고 올라간다. 한 비가 오만큼 한다.
비가,
엠님 나한테 전화. 야, 미가 좋다고 나다.
아. 호세, 에이비씨디 노래 해봐. 우리 호세 에이비.
A B C D E F G L L L
맞아. 아, 나, 나, 나 미안해. 내, 내 조카인데 내가 못 보겠어요. 저 여러분, 제발, 제발, 호세 들어가라고 해주세요. 제가 진짜 못 보겠어요. 제발. 호세 열한 시 넘었는데 왜 안 자니? 제 죄송한데, 제 조카인데, 저, 저 너무 보기 힘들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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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호세 빨리 와. 엄마, 야, 이쪽으로 밀어줘, 빨리.
아, 제발, 제발 가줘. 부탁이야.
어? 빨리 와.
아, 진짜. 제발, 부탁이야. 가줘. 나 지금 미안하다. 귀에서 피날 것 같아. 우리 호세랑 있으면. 아, 나 좀, 기, 나 좀 호세 때문에 기 빨리는 것 같아. 그래서 귀에서 피날 것 같아, 약간.
장상.
<laughs> 장산범. 내가 호세 장산범이라고 그러잖아. 저 말에 대답하면 안 돼. 그럼 홀린다고. 아, 나 진짜 기가 쪽팔렸네, 우리 호세 때문에. 이게 청오이를 넣어야지 졸라 맛있거든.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언니 더 만들어줘. 원래는 여기 앞에, 앞에 앉아가지고 오마카세처럼 계속 만들어주거든. 이렇게 이렇게. 술이 오면 까나페 맛볼 수 있냐고? 그건 우리 언니의 마음에 따라 달려있는데, 글쎄, 내가 비밀을 못 지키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비밀 얘기하지 마요. 입이 엄청 싸거든. 나 입 졸라 싸. 비밀이 없어. 우리 언니가 그래갖고 비밀 얘기 나한테 안 해줘. 있잖아. 비밀 얘기하지 말고 소문 빨리 하시면 좋겠는 얘기 있지. 너무 개구쟁이들이다. 너무 개구쟁이다 진짜. 정수리 개명장시 전두환 손절이라고. <laughs> 씨 짜증나. 너무 나는 되게 이런 그림을 원했는데 너무 지금 막 하나로 똘똘 뭉쳐서 지금 나 이렇게 하니까 되게 썩 즐겁진 않네. 진짜 먹는 맛이 있다고. 아, 나 갑자기 예쁘니까 괜찮다고?
이거 먹을래?
지금 나 찡찡 먹는 것 같은데 들었다 놨다?
안 먹을 토마토.
응, 방울 좀.
나 가본 줄 알아? <laughs> 아무도 유니스한테 유식한 걸 바라지 않는다고. 아니거든? 나 완전 지적인 매력 있거든? 아, 나 주사 있어, 주사. 주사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 자는 거랑, 하나 우는 거. <laughs> 나 자꾸 이러면 울어?
더 먹으면은 운다.
나 더 먹으면 운다? <laughs> 주사 양극화래.
왜 흥가 아니야?
흥가하니 각치가. 응. 아니, 아니, 그러니까 되게 짧게 울어. 우는 것도 막, 그때 그러니까 서러운 게 있는 거야. 눈물까지라니. 그러니까 되게 서러워. 그날. 그러면 내가, 내가, 그러니까 시동을 걸어 울려고.
눈물, 눈물 나, 눈물 흘리잖아.
울고 싶어서 약간 부릉부릉 시동을 걸어. 그래서 내가 그냥, 내가 원래 이런 말 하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하면서 이제 울어. 그러다가 갑자기 되게 짧게 울어. 그리고 아니야 괜찮아 이런 다음에 자. <laughs> 어, 우리 다 어떻게 종로에 만나서 다 한번 술 취해갖고 다 우는 거야? 어? 우리 다 만나면 우는 거야? 안 돼, 안 돼.
가관이겠다.
다 사람들이 하, 다 사람들이 사연 있는 줄 알잖아, 우리. 아니야, 근데 나 슬픈 일이 있을 때만 울어. 뭐 해, 남자친구가 헤어졌다던가, 뭐 일에서 잘렸다던가.
그 두 가지를 한 번에.
나 두, 두 가지를 한 번에 작년에 겪었거든. <laughs> 시발. 작년 씨, 작년 오월에 남친한테 헤어지고 팔월에 회사에서 잘렸잖아. 족같은 내 인생. 오월에 자가격리를 했어. 근데 구 년 사귄 남자친구가 헤어지재. 이게 말이 돼? 차였어, 그래서. 졸라 자가격리돼 있는 상태에서 십 일 동안 졸라 울면서 방에 갇혀 있었지. <laughs> 아, 여기 조심해. 울려고. <laughs> 조심해, 이거 울려고.
울려고. <laughs> 아니, 그래서, 아, 그래서 내가 차였어.
여러분, 이거 시동 거는 거예요, 지금. 지금 드릉, <laughs> 지금 울려고 드릉, 드릉드릉 시동 거는 중입니다.
아, 그래서 차였어. 그래서 내 마음,
저봐, 저봐, 또 글썽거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지금.
아, 그래서 오월에 차여가지고 내 마음을 추스리기도 전에, 씨발, 칠월에 또 일을 잘렸어. 존나 삼 년 개같이 일했는데.
응.
나는 더 방송할래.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욕이 아니었다니까? 내 호흡과 같은. 라방 종료 시간이 다가오.
<laughs> 그만.
어, 나 전남친 얘기하면 울거든. 알았어, 그만할게.
눈물 버튼이에요, 눈물 버튼.
눈물 어떠니거든요. 이제 그만할게요.
와, 진짜 우네.
울지 마. 이러고 잠들 거잖아. 아니야, 진짜 안 울어. 나 눈물 고였어? 아니야, 안 울어. 나 안 울어, 안 울어.
음.
즐거워서 그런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좀 취한 것 같아.
여러분, 눈물 흘리는 순간 제가 그냥 종료 버튼 누르고
나는 도.
<laughs> 존나 싫다니.
끄겠습니다.
<laughs> 그럼 나 안 울어.
다음번 라방에서.
당연히. 다음번 라방에도 할 얘기 졸라 많지.
아, 맞다. 맞아. 스토리 많지.
나 진짜 스토리 졸라 많아. 진짜 내 인생 삼십오 년 든, 산 얘기 들으면 진짜 할 얘기 진짜 졸라 많아.
음.
어? 막장 방송이라니. 아니야. 무슨 막장 방송이야. 이 정도면 저야 괜찮지. 라방 녹화해서 아, 그니까 라방 녹, 녹화해가지고 하이라이트만 이렇게 하고 싶지. 근데 누가 해 그거? 누가 할래? 여기 있는 애들 중에.
<laughs> 또, 또, 또 미룬다, 또. 또 노예 찾는다, 또.
왜 재능노예 언니? 충격 막장 방송이 조카 막대하고 눈물을 흘리며 <laughs> 전두환 개명찬 씨. 아, 안 되겠네 진짜. 아, 다들 피곤하지 않아요?
졸린가 보다. <laughs>
아니 아니 졸린 게 아니라 아니, 혹시 내가 피곤해서 잡고 있는 걸까봐. 공방하고 싶냐고? 아니? 나 여러분들이랑 끝까지 하고 싶은데 밤새? 내일 <laughs> 아닌데? 아닌데? 아주 술 진짜 많이 남았는데? 이거 술 요만큼만 남았는데? 다 마실 수 있는데? 어, 갑자기 꺼져도 놀라지 마. 나 언제나 그런 아이였잖아. 언니 빨리 까나페 좀 더 만들어봐. 끄, 끌고 울고 가달라고? 아, 뭐래. 안 울거든. <laughs> 갑자기 울고 내일부터 헬리스 계정 비공개 가기래. <laughs> 아니거든? 끊을 타이밍 찾는 중인데 <laughs> 뭐라도 하나 보여주고 가야. 뭘, 뭘 보여주지?
뭐 노래라도 해.
노래요? 저 노래 존나 못해요. 갑자기 꺼져도 이상하지 않다고? 아니, 저 그렇게까지 취하지 않았어요. 저 완전 제정신이거든요.
술 정보도 좀.
이거, 이거?
음.
이것도 씨유에 팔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얘는 약간 레드, 레드 와인인데 진짜 맛있어. 이거 얼마냐고? 아, 얘가 만 천구백 원인 거 확인했고 다 합쳐서 이만 팔천 얼마에서 얘는 얼마일까?
수학 문제야 갑자기?
수학 문제야. 봐봐. 얘가 만 천구백 원인 건 확인했어. 근데 합쳐서 이만 팔천구백 원인가 했거든. 그럼 얘는 얼마지? 맞춰봐. 이게 만 천백, 만 천구백 원이었거든? 근데 합쳐서 이만 팔천 얼마가 나왔어. 근데 얘는 그럼 얼마지? 아, 모르겠어. 이게 얼마지? 뭐지? 아, 내가 이거 라방을 끄고 계산기를 두드릴 수 없잖아. <laughs> 만 얼마래.
끝까지 암산한다는 얘기는 알아.
<laughs> 암산이 가능해? 나, 나 세 자리 이상 넘어가면 암산 못해. 아, 세 자리가 맞다. 두 자리 이상 넘어가면.
다들 동공지진이네. 이거 되게 어려운 문제였나봐.
어, 맞아.
<laughs> 언니 잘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오늘 열두 시에 자도 될 것 같아.
어, 다들 좀 수학은 조금 힘드신가 봐.
뭐야, 나 수포자야, 뭐야. 나 실망스러워.
음, 어, 대답해 주셨어. 만 육천 원 가량 하겠대.
아, 만 육천 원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씨발. 아, 잠깐만, 나 지금 나 너무 화나. 나 이거 계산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나 이거 만 육천 원인지 몰랐거든?
아무 계산할 생각 안 해.
<laughs> 보고 있던 이과들 공순한 손이. 나 이렇게 우리 방송 이렇게 수준이 낮은지 몰랐거든? <laughs> 이만 팔천 얼마에서 만 천구백 원도 못 빼? 나 너무 실망스러워. 그래놓고서 지금 나한테 개명창씨 놀린 거야? 아, 진짜 너무 실망스러워. 아, 착각한 걸 수도 있잖아. 이만 팔천 얼마였던 것 같은데. 아, 이만 삼천 얼마인가? 그럼 이만 삼천 얼마에서 만 천구백 원 빼면 얼마야?
뭔 소리? 근데 비싸서?
<laughs> 자꾸 계산시키는. 아, 지금 내가 너네랑 라방하니까 계산기를 못 키잖아. <laughs> 니네가 켜야지. 아, 근데 얘네도 못 키는구나. 나랑 라방을 못 켜.
엄마, 엄마, 엄마.
빡대가리. 어.
계산이 오늘 라방 콘텐츠 계산이냐고. 아니, 이렇게 암산 못할 줄 몰랐지. 오늘 컨텐츠 암산이고 개명창시래. <laughs> 계산 못한다고 혼나는 느낌이라고. 아, 왜 이렇게 암산을 못해 다들. 나 진짜 실망이야. 우리 방송 이렇게 수준 낮았어? 막잔, 막잔이라고?
막잔이야, 막잔.
그래, 이거 막, 이거 근데 막잔이긴 해.
어, 이거, 이거 먹고 이제 끝.
이거, 이거 다 마시면 가자. 막상 끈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아쉽다. 다음 주, <laughs> 다음부터 예습하고 들어. 아, 뭐라고?
다음 라방에 계산기 들고.
다음 라면 계산기 들고 와, 진짜. 나 너무 실망이야. 아, 그니까, 나 이렇게 암산 못하는지 몰랐어.
어, 여기 토마토.
나 생일 때, 나 생일 때 라방 키고 생일 파티 해야겠다.
농담한 건데.
졸라 재밌겠다. 호랑님 생일 파티처럼.
음.